맞아, 맞아. 윤희도 윤희가 바를 수 있는 화장품 있잖아.
내가 나도 할 수 있는 화장품 있다고?
어.
뭔데? 비 온다.
아니야, 이거 위에도 뭐 떨어지는 거야. 가자.
아니야, 비 와.
맞았어?
어.
얼른 가자. 얼른 가면 돼. 우린 가까우니까.
아빠.
<laughs> 예쁘다. 응.
아빠.
응.
근데 나 데리러 올 때 비 많이 오면 내 캐퍼도 챙겨줘.
응, 알았어. 얼른 와. 이거 바람 불어서 위에 전기줄에 있는 거 떨어지는 거 같아. 가자, 가자.
전기줄이면 우리 집이 천둥한다는 건데?
그런 건 아니고.
아빠, 근데 내가 비를 피해서 가는 거야?
응. 응. 얼른 와.
아빠, 근데 나 아까 엄마 있지?
응.